있는 분이 계신데요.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생명 다하도록 뜨거운 마음속 불꽃을 피우리라. 태워도 태워도 재가 되지 않는 진주처럼 영롱한 사랑을 피우리라.
윤신혜 씨의 열애라는 곡인데 명곡이잖아요. 그런데 이게 홍, 홍종선 기자님, 홍자 씨한테 뭔가 사연이 있어요, 이 노래가요?
맞습니다. 지금 영탁 씨 이 위 기억하고 있죠?
네.
홍자 씨 삼 위. 그런데도 우리가 기억하고 사랑하고 있어요. 바로 결승전에서 이 윤신혜 씨의 열애를 불렀고 이게 인생 노래가 됐는데요. 왜 그러냐면 이게 굉장히 경연이 길었어요.
아,
그래서 끝날 때쯤 성대 결절이 너무 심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부르면 안 되는 노래였어요. 근데 홍자 씨가 지금 몇 위를 떠나서 내가 평상시에 좋아하던 노래, 또 마지막 무대니까 포효하는 노래를 부르고 싶다.
세상에.
그래서 음. 굽히지 않고 평상시에 너무 좋아하던 선배님의 너무 좋아하던 노래를 부른 겁니다.
아하.
그래서 안타깝게도 사실 음이탈 났습니다. 뭐 그래서 또 삼 위도 했지만 그래도 본인은 후회 없다고 얘기하고요.
아.
오히려 이런 결심을 했다고 해요. 아, 나 체력 관리 열심히 해야 되겠다. 실제로 음. 홍자 씨 만나보면요. 몸이 정말 저의 한 반쪽밖에 안 돼요.
아, 그래요?
근데 그런 몸에서 굉장히 곰탕 우려낸 것 같은 정말 진한 목소리 나오거든요.
네. 음,
여기다 체력 관리까지 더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지금 홍자 시대와 더불어서 이 홍자 씨 정말 전성시대, 홍자 시대에 읽어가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네요. 뭐, 아무튼, 진짜 영화 제목으로도 붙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은 홍자 시대 뭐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실 홍자 씨한테 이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삼 등이었습니다만 사실 이 경연 프로그램이 홍자 씨 인생의 대전환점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. 최단비 변호사님.
네, 그러니까 홍자 씨가 무려 무명 생활이 팔 년이었대요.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생활비를 벌어야 되는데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이제 뭐 행사에 가면 출연료 대신에 특산물을 줬다는 거예요. 나는 돈이 필요한데.
아, 세상에.
그래서 얼마나 생활고가 심했냐 하면 자취 시절에 쥐랑같이 살았대요. 지금도 쥐랑 눈이 마주쳤을 때 그 쥐의 눈빛을 잊지 못한다라고 합니다.
아이고. 음, 아이고.
근데 경연이 끝나고 나서 생-, 무려 본인의 출연료가 스무 배 정도 올라서 이제는 빚도 다 갚고 바빠져서 감사드린다 이러한 얘기를 했습니다.
음, 네. 그러네요. 정말 얼마나 그 어려웠던 시절이요. 우리가 그냥 흔히 주마등처럼 스쳐간다고 하는데 얼마나 진짜 음.
그때 힘들었을까요? 아마 겪어보지 않으신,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걸 잘 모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홍자 씨 정말 얘기 들어보니까 삼 등이지만 일 등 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어요. 근데 인기 비결이 대체 뭘까요? 이인철 변호사님.
결국 노력이죠. 어, 저는 굉장히 이건 긍정적인 효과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음, 네.
뭐 기존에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일 등만 기억하잖아요. 일 등만 기억하는 승자 독식 시대보다는 저는 최선을 다한 이 등, 삼 등, 꼴찌에게도 박수를 쳐주고 싶은데 아마데우스 영화 보셨나요?
아, 그렇죠. 맞아요.
저는 아마데우스에서 그 모차르트가 천재 아닙니까? 근데 모차르트를 시기하는 살리에라는 음악가가 있었거든요.
아하. 네.
살리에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모차르트를 따라가지 않아요. 근데 저는 살리에도 정말 좀 칭찬해주고 싶다.
아하.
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십부터가 연선에 가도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정말 천재가 있어요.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방송을 해도 우리 최단비 변호사 같은 또 천재가 있거든요.
아하. 네. 네.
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도 좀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홍자 씨도 영탁 씨 못지않은 팬 사랑이 진하답니다. 팬 사랑하는 모습 한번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홍자입니다. 보고 싶어서 영상 남겨요. 팬분들도 많이 보고 싶고 관객분들도 만나고 싶고.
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.
저는 음, 좀 아이돌 팬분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이제 연령대가 조금 올라가 있다 보니까 자꾸 팬분들이 조금씩 아프다는 소식이 들려요.
맞아.
근데 그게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
홍자 씨의 앞길도 뉴스파이터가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